민주성지 마산 합포구 출신 강용범 의원입니다. 인사말은 앞선 동료 의원들의 말씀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오늘 본 의원은 경남 전역의 축제 현장에서 벌어지는 바가지 요금을 근절하기 위한 경남도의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지난 봄 코로나 이후 3년 만에 개최된 지역 축제에서 일부 상인들의 <clears throat> 상식이 벗어나는 바가지 요금으로 몇 차례 논란이 있었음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우리 도내 축제에서도 이와 같은 논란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4월 SNS를 통해 메뉴판과 음식 사진이 공개되면서 사회적 공분을 사게 되었고, 결국 주최 측이 사과문을 발표했지만 연일 시끄러운 가운데 축제가 마무리되었습니다. 해마다 반복되는 지역축제 바가지 요금의 원인은 이동 상인들이 지역축제를 주최 주관하는 조직위원회 또는 연합회 측에 지불하는 참가비 부담으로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가격에 몇 배를 더하여 가격을 책정하기 때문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바가지 요금 문제 근절을 위한 시민들의 요구와 지역 상인들이 합리적인 가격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고질화된 바가지 요금이 근절되기 위해서는 이동 상인들의 자정적인 노력은 물론 지자체 등 주최 측의 적극적인 관리 감독이 필요합니다. 기대감과 설렘으로 축제를 찾는 손님들에게 친절과 공정이 아닌 바가지 요금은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 해당 지역과 축제에 대한 부정적인 기억으로 남아 방문객들로부터 외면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에 본의원은 지역의 역사와 고유 문화를 알리고 지역 주민과 방문객들에게 재미와 즐거움을 주는 자리가 되어야 할 지역축제가 바가지 요금으로 축제의 진정한 의미가 퇴색되지 않도록 경남도에 다음과 같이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축제 준비 단계부터 합리적인 가격 책정과 정보 제공이 필요합니다. 시장에서 자율적으로 정해지는 가격을 지자체가 인위적으로 통제하기란 쉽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루어진 지역 축제로의 근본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축제 준비 단계부터 현장 체감, 물가 동향 등을 파악하고 상인들과의 지속적인 소통과 협의를 통해 합리적인 가격선을 형성하여 먹거리값 정보를 사전에 제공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둘째, 공정하고 지속 가능한 지역축제 운영을 위해 지역축제 성과 등을 객관적으로 분석평가하는 축제평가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현재 민간 전문가로 구성된 지역축제평가단이 현장평가와 모니터링을 통해 심사 결과를 도의 지원 대상 축제 선정에 반영하고 있지만, 합리적인 가격에 대한 평가 항목이 부재하고 축제 전반에 대한 체계적인 평가 시스템이 없어 축제의 질을 높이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축제 평가 시 실제 방문객들의 합리적인 가격을 비롯한 축제 전반에 대한 만족도를 반영하고 기획부터 사전 준비, 현장 점검, 성과 평가, 결과 반영으로 이어지는 축제 평가 시스템을 구축해 평가 결과를 등급화하고 그 결과를 차년도 예산 심의에 반영한다면 지역 축제에 대한 긍정적인 참여를 불러일으켜 선순환 체계가 마련될 것입니다. 축제를 다녀간 방문객 한 명 한 명의 좋은 기억과 추억이 쌓여 망설임 없이 다시 찾을 수 있는 공정하고 지속 가능한 축제가 될 수 있도록 경남도의 적극적인 역할을 당부드리며 본의원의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